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많은 사물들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당신께 붙들어 매십니다. 그분은 천연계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인간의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가장 깊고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당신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도 그분의 사랑을 완전하게 나타내지는 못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셨을지라도 선의 원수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만듭니다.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을 공포감으로 대하고 그분을 가혹하고 용서를 모르는 분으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사단은 사람이 하나님을 동정심이 없는 냉혹한 재판관처럼 생각하게 하고자 노력합니다. 사단은 창조주께서 사람들에게 벌을 주기 위하여 언제나 그들의 실수를 지켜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사심으로 이것이 사실이 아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하늘에서 오신 것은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하고 말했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상에서 이루어질 당신의 사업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분의 사업이었습니다. 그분은 두루 다니시며 선을 행하시고 사단으로 말미암아 병든 모든 자들을 고쳐 주셨습니다. 고통의 부르짖음이 전혀 들리지 않는 마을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로 지나시며 모든 병자들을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업은 그분이 하늘에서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랑, 자비, 동정이 예수님의 생애의 온갖 행동에 나타났습니다. 그분의 마음은 인류를 위한 따뜻한 사랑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인류를 도와주시기 위해 사람이 되셨던 것입니다. 아무리 가련하고 비천한 자라도 그분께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작은 아이들이라도 그분께 가까이 가기를 원했습니다. 아이들은 그분의 무릎 위에 올라앉아 인정 많고 애정 어린 그 얼굴을 쳐다보기를 좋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따뜻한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고통을 지나치지 않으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을 고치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따뜻한 사랑의 인도함을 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